안녕하세요, 팩토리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오늘은 선물 거래를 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수수료를 최대로 낮출 수 있는 꿀팁을 소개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테더맥스 들어보셨나요? 테더맥스는 코인 선물 거래할 때 진짜 유용한 파트너인데요. 많은 분들이 필수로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이에요. 선물 거래하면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죠. 그렇다면 테더맥스를 어떻게 활용하면 더 좋은지, 그리고 테더맥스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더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 ETF와 선물 거래는 실제 자산 매매보다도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선물 거래는 하락장에서도 이익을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거래 방식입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그만큼 리스크 관리와 수수료 관리는 정말 중요하죠. 이럴 때 테더맥스를 활용하면 수수료 부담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를 사용하면 선물 거래 시 지불한 수수료의 30%에서 70%까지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절반 이상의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경제적으로 거래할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2022년 8월에 서비스를 시작한 이후로 많은 트레이더들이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 비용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또한 테더맥스는 다양한 거래소들과 공식적으로 제휴를 맺어 기존의 셀퍼럴 방식과는 달리 더욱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수수료 절감 혜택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런 장점 덕분인지 테더맥스 회원수는 현재 무려 약 23,000명 이상이라고 하네요. 테더맥스는 현재 13개 거래소와 제휴를 맺고 있는데요. 바이비트, 비트겟, OKX 같은 유명 거래소들, 그리고 신규 거래소까지 폭넓은 정식 제휴를 통해 아주 높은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OKX의 경우 무려 54%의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데요. 생각해보세요. 지불한 수수료의 절반 이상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OKX 거래소에서 직접 30%를 환급받고 테더맥스에서 추가로 24%의 혜택을 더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래소도 혜택이 아주 좋은데요. 예를 들어 비트겟에서는 무려 54%의 페이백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기본 수수료 50% 할인까지 동시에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걸 실제 수수료 할인율로 환산하면 77%라고 하네요. 엄청난 숫자죠? 테더맥스는 사용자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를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가 워낙 많다 보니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벤트가 많지만 오늘은 친구 초대 이벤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말 그대로 친구를 초대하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내 친구 초대 코드를 공유해 친구를 초대하면 되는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테더맥스 회원가입 후 my page로 이동해서 친구 초대 섹션으로 이동해주세요. 이동하면 내 친구 초대 코드와 혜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대받은 친구는 친구 초대 쿠폰 최대 10 USDT를 받고 초대한 사람은 친구의 페이백 중 일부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일단 초대하고 봐야겠죠? 이런 혜택과 이벤트를 모두 받으려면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소를 가입하면 되는데요. 가입 방법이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테더맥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회원 가입을 한 후에 제휴 거래소 섹션으로 들어갑니다. 제휴 거래소 섹션에서 가입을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거래소 상세 페이지로 접속해서 기존 계정 유무에 따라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어려워도 테더맥스가 친절하게 이끌어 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가입을 마친 후에는 거래소 계정을 테더맥스에 연결해 주면 됩니다. 연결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고 내 거래소 추가하기 버튼을 누른 후 거래소 UID만 입력해주면 끝입니다. 오늘은 1등 선물거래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선물거래 시작하신다면 처음부터 수수료는 꽉 잡아두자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 이상 팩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